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 국민의힘은 유월 이십육일 경북 성주를 방문했습니다. 김기현 대표는 이날 오후 경북 성주군청을 방문해 유재철 환경부 차관으로부터 환경영향평가 승인 결과에 대한 브리핑을 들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이철규 사무총장, 임이자 경북도당위원장, 성주가 지역구인 정희용 의원 등이 참석했습니다. 김기현 대표가 군청에 들어가기 전에 사드 배치에 반대한 일부 주민들이 여당에 항의하는 시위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군청을 방문한 여당 지도부 인사들에게 주민이 죽어가는데 사드 괴담이 웬 말이냐라면서 사드 괴담 막말하는 김기현은 돌아가라는 구호를 외쳤습니다. 김기현 대표는 이날 브리핑을 들은 뒤에 사드 전자파가 인체에 해가 없다는 간단한 결과가 나오는데 육 년이라는 긴 세월을 보내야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성주는 마치 사람이 못 사는 터전처럼 부정적인 시선이 생기고 괴담을 퍼뜨리는 사람들은 전자레인지 참외라는 조소도 하면서 성주 지역 경제에 타격을 줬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김기현 대표는 제대로 된 환경영향평가를 하지 못하도록 한 방해 세력이 있던 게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날 김기현 대표는 성주농산물 유통센터에 있는 참외 도매장을 찾아 참외를 시식하고 농민, 주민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비공개 간담회에서 일부 주민들은 사드 참외라는 용어가 더 이상 사용되지 않도록 해달라고 건의했다고 합니다. 또 국가의 필요에 의해 사드가 설치된 만큼 성주 지역에 대한 예산 지원 요청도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였습니다.